안녕하세요. 불리온뱅크 유동수입니다. 2022년 4월 21일 오늘의금시세 시작하겠습니다. 어저께는 예상이 적중이 됐고요. 크게 변동은 없었습니다. 변동은 없고 큰 폭 하락 이후에 어저께 2차 하락 제가 할 거라고 말씀드렸죠. 이후에 조정을 보이면서 50대에서 유지할 것이다. 그렇게 전망을 했는데 전망이 그대로 전망대로 됐어요. 그 다음에 현재는 금가격이 관망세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국제금가격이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하는 수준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미국 달러 지수 여전히 100선 유지하고 있고요. 미국 10년물 국채 수익률 2.85%대, 아직 3%대까지는 가지 못하고 있고, 여전히 상승 기류는 일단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달러하고 채권이 지금 강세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제금가격 1900불, 1950불대에서 유지하고 있는 탄탄한 상승 흐름. 이것은 우크라이나 정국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거래 예정 가격은 환율이 소폭 하락하고 29만 4,500원에서 29만 5,000원 정도 수준에서 전일 대비 비슷한 수준에서 거래가 예상이 됩니다. 지금 금가격은 한 7불 50 정도 올랐어요. 어저께 이맘때 비해서 7불 50 올랐는데 원달러가 다시 한 4원 정도 빠졌고, 그러다 보니까 별로 국내 금가격 움직임이 별로 없습니다. 자, 다만 이제 국내 금가격, 그러니까 국제 금가격은 금과 은 대비했을 때 금이 약간 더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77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통 70대에서 80대 사이에 움직이고 있는데 77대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은은 25불대고요. 원유는 100불대 이상 유지하고 있고 102불이고, 전기동이 특히 10,000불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기동이 굉장히 탄탄한 그 흐름, 지지 흐름, 전반적으로 CRB 지수 상품 시장의 강세에 힘입어서 그렇게 큰 폭으로 빠지지 않는 그러한 모양새 이어가고 있습니다. 달러 지수 100.38, 채권 2.85. 자, 나스닥하고 S&P, 이게 이제 나스닥이 주로 이제 기술주죠. 기술주고 S&P가 대형주가 S&P 500이고 다우존스가 전통 산업주인데, 전통 산업주는 좀 올랐는데 기술주와 대형주들이 다소 빠졌습니다. 여기가 이제 큰 주식들이 많습니다. 나스닥하고 S&P 500이. 근데 이쪽 부분들이 좀 빠졌고 전통주들이 좀 올랐어요. 지금 현재 전쟁 특수가 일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비트코인 41,000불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별로 움직임이 없어요. 지금 뭐 43 2불대에서부터 52불까지 한 53불까지 한 10불대 안에서 그냥 조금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변동폭이 없이 지금 미국 시장에서 아시아장 넘어가면서부터 계속 관망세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흐름 이어가고 있고요. 지금 한번 튀었지만 여전히 1900불 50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다시 지금 소강 상태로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지금 현재 뭐 여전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 부분이 상승 요인인데 이게 좀 강하게 적용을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크라이나에 지금 전쟁 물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고 지원 물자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거를 끝낼 것인지 확산할 것인지에 대한 국면이 와 있고, 이미 돈바스 지역은 거의 다 이제 러시아가 다 잡은 것 같은데 적당히 여기선에서 좀 합의를 할 것으로 보여지나 지금 푸틴 입장에서는 너무나 잃은 게 많기 때문에 다소 여기서 물러나는 것이 쉽지는 않다. 그러면서 전쟁이 좀 중장기화되고 있다. 이런 게 지금 국제 금 가격을 상승하고, 이 국제 금 가격 상승하는 게 이제 그 가장 큰 이유가 유럽 쪽에도 지금 에너지 부분이 이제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경기 침체 우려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 경제가 전체적으로 좀 경기가 침체되고 이러한 분위기는 돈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상승 흐름도 계속하고 있고, 특히 이제 밀이라든가 옥수수 같은 경우 우크라이나에서 수출을 해야 되는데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농산물조차도 이제 수출하는 그 농산물 만들어내는 갖구어내는 지역이 지금 전쟁이다 보니까 이 농산물 가격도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인플레이션 상승 흐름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쟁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금 가격은 계속 이러한 부분 때문에 인플레이션 때문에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구조가 현재 있는 겁니다. 다만 지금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FOMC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상을 해야 된다. 다만 지금 유럽이라든가 일본 같은 경우 이제 주요 선진국들은 금리 인상 카드까지는 지금 못 가고 있어요. 다만 지금 자산을 전체적으로 자산 매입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전체 통화량을 좀 줄이는 APP를 통해서 통화량을 줄이는 형태로 좀 가고 있고, 금리 인상까지는 손을 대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유가, 농산물 급등 후 조정을 받는 것이 하락 요인인데, 요거는 좀 약간 단편적인 얘기고, 전체적으로 지금 FOMC의 지금 그 하락 요인이라고 하면 유일하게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한다. 이것이 이제 하락 요인인데, 이게 다른 나라 금리 인상하고 다르게 지금 미국 금리 인상이 굉장히 금가격에 영향을 많이 주고 있기 때문에 유럽이라든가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하지 않더라도 금가격, 금리 인상 때문에 다소 좀 빠질 수 있는 그런 하락 요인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여전히 지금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 지금 현재 상황이 금가격의 주요 이슈입니다. 항상 화학무기, 핵무기 이 뉴스 키워드가 나올 경우 금가격이 급등할 수 있다. 이러한 가능성이 항상 잠재하고 있다. 다만 전체적으로 일단 관망세로 돌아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시장 분위기 일단 관망세입니다. 50대 50이고요. 근데 오늘은 상승 쪽에 조금 더 무게를 둡니다. 그래서 조정을 하면서 지금 저가 매수가 일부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중장기적으로 금리 인상 때문에 조금 아래쪽으로 보이고요. 자, 급락 후 조정 국면 지금 관망세 흐름입니다. 시장 흐름은 자, 러시아 전쟁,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여전히 모든 금가격, 현재 금가격의 중요 키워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불리온뱅크 앱 통해서 실시간 가격 반드시 확인하셔서 거래하시기 바라고요. 그것이 여러분들이 돈 버는 길입니다. 저희 유튜브 방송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